좋아요랑 구독 부탁해요. 안녕, 수포티비의 이현성이야. 자, 오늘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을 치를 현재 고이 학생들, 그 중에 수학을 뭘 선택해야 될지 고민인 학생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 자, 통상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기를, 자, 이과를 진학하려면은 미적분 또는 기하, 문과를 진학하려면 확통을 선택한다, 이렇게 알고 있지만 오늘의 충격 반전! 네, 이과 대학 중에서도 확통을 인정하는 대학이 발표가 되었죠. 자, 일단 첫 번째 고려대 있습니다. 고려대. 고려대 간호대 컴공 자율전공, 그 다음 동국대 바이오시스템, 그 다음 숙대 통계의료학과, 마지막 시립대 건축도시공학 조경학과. 얘네들은 확통을 봐도 입학이 가능하다. 자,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아니, 확통을 이과인데 선택을 해야 되는 학생들, 과연 어떤 학생들이 선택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잘 들어. 여기 네 개의 대학 있죠. 내가 죽어도 여기 꼭 가고 싶은 학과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내가 확통을 정말 잘해요. 네, 수학하에서 순열 조합을 해봤더니 어머나, 예, 확통은 내 운명이야. 나 너무 잘 맞아. 이런 학생들, 이런 학생들은 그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된 학생들만 확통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해라? 그냥 기하랑 미적분 하세요. 자, 왜 그러냐? 예, 두말하면 잔소리죠. 네, 기하랑 미적분 선택한 학생들도 여기 대학 진학할 수 있죠. 지원 가능합니다. 그리고 서울, 일단 서울권 먼저 말씀드리면 기하, 미적분 선택했다. 모든 학교 다 지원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니 당연히 확률적으로 봤을 때 미적분 또는 기하를 선택하는 게 옳다고 보여져요. 단 어떤 학생들, 극소수의 학생들, 여기 있는 과 중에 내가 죽어도 가고 싶은 과가 있으며 동시에 보다 확통의 신인 학생들, 이런 학생들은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미적분이랑 기하 둘 중에 내가 뭘 선택을 해야 될까? 여기도 좀 고민인 학생들이 있을 거야. 물론 공부를 다 해보시고 선택하는 것도 좋겠지만 네, 빠르게 결정을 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자, 말씀을 드리면 일단 여기 정석책이 하나 있어요. 자, 이거 기하입니다. 그 다음 여기 정석책이 또 다른 게 있어요. 미적분이에요. 예, 두께 한번 볼래? 이렇게 봐서 잘 안 보이지? 그래서 페이지 수를 대충 말씀드리면 기하는 대략 이백팔십 페이지예요. 미적분은 대략 오백이십 페이지예요. 느낌이 와? 너 곱하기 이가 미적분이라는 거야. 무슨 소리? 양이 미적분이 방대하게 많다. 자, 미적분 선택하실 분들은 일단 첫 번째, 암기에 조금 자신이 있으셔야 돼요. 네, 공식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오케이? 그리고 기하를 선택하신 학생들은 상대적으로 내가 암기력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외우는 게 참 싫고 약간 뭐 그런 게 좋아. 이런 학생들은 기하를 선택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면, 자, 외우는 게 좀 자신 있어요? 요런 학생들, 자, 미적분 선택해 주시고요. 자, 외우는 것보다 나는 그냥 좀 이제 수학적인 게 좋다. 요런 학생들은 뭐다? 기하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성공적인 대학 입시를 희망하면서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